너무 고마웠어요.
아슬아슬 죽는 줄 알았네. 둘, 셋.
화이팅! 지금 뭐야 이게? 이게 막 이게 맞아? 우리 처음 시작할 때 꽤 추웠는데 열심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고마워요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고마워요. 네. 제일 아슬아슬했습니까? 네, 그럼. 고맙습니다. 예.
제가 확정될 때까지 항상 예.
예. 네, 아우 저희 진짜 다들. 아우 진짜 막 고맙습니다. 네, 좋은 정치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겨울을 뚫고 봄을 맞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이제 좀 있으면 날이 더워지는 여름이 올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여러분들 저희가 오백구십구 표 차로 이겼잖아요. 그렇죠? 열두 번 우리가 하면서 지나가는 분들 만난 분이 딱 오백구십구 명이 아니었을까? 어, 여러분들의 힘으로 우리가 승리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거를 어떻게 하면 계속 할지 뭐 한 달에 한 번 해나가면서 색다르게 오실 때마다 좀 재밌게 이 행사를 계속 이어가려고 저희가 한번 머리를 모아보고 있습니다. 시즌 투가 곧 오니까 이제 다들 같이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오늘 조정훈!